어제 심우정 전 검찰총장이 사임하며 검찰개혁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시한과 결론 정해놓으면 부작용 생긴다. 아니에요. 원래 개혁은 마무리할 시한과 큰 방향성의 결론을 미리 정하고 하는 겁니다. 진짜 해서는 안 되는 일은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사람을 때려잡는 거죠. 이재명을 그렇게 때려잡으려다가 실패해놓고 되도 않는 조언은 그만하고 수사나 잘 받으세요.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저 사의를 표명하면서 검찰개혁에 대해서 한마디를 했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될 경우 예상하지 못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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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 틀렸어.
네, <laughs> 고 있습니다.
어려운 개혁일수록 시한과 방향 없이 시작하면 어떻게 되느냐. 애초 그 개혁이 어려운 이유가 뭐겠어요? 그 개혁의 대상이 되는 자들이 힘이 세서 그런 거예요. 힘이 세기 때문에 그 개혁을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틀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맨날 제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개혁일수록 시한과 방향을 분명히 미리 정하고 가야 하는데 그렇게 미리 정해도 중간에 온갖 난관에 부딪히는데 시한과 방향마저 없애라니 택도 없는 소리예요. 특히나 검찰은 그런 소리를 할 자격이 없어요. 이미 그런 논리로 지난 칠십 년간 검찰개혁이 지체가 됐고 시한과 방향을 정해놓고 사람 죽이는 선수들이 그게 할 말이 아니지. 윤석열 검찰은 칠십 년간 축적된 검찰의 모든 나쁜 악습, 그 악습을 정치인 이재명을 대선 전에 출마 불가능하게 죽이는데 그런 정해진 시한과 방향의 악습을 총동원한 최악의 검찰이었어요. 예, 그런 총, 윤석열 검찰의 마지막 총장이 심우정인데 그런 심우정이 무슨 낯짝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합니까? 조언을 해요. 더구나 윤석열 풀어줬잖아. 내란 수괴를. 그래서 국민들로 하여금 아, 검찰에 대해 가진 일말의 기대마저 완전히 접게 만든 장본인이 자기인데 무슨 염치로 그런 소리를 합니까? 검찰 조직이 그렇게 걱정됐으면 하지 말았어야 할 일만 골라서 한 사람이에요. 본인 낯가림이나 잘하시고 앞으로 내란 수사 잘 받을 테니까. 자, 같은 날 검사장급들도 같이 사직들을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진동 대검 차장검사와 양석조 서울 동부지검장, 신흥석 서울 남부지검장도 어제 사직했습니다.
음. 근데 이 동부지검장은 또 검찰개혁에 대해서 한마디 했네요.
네, 수사 없는 기소는 공소권 남용으로 기소 없는 수사는 표적수사, 별건 수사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웃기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좀 전해주세요, 가서.
<laughs> 제가요?
아니, 수사 기소권 동시에 쥐고 표적수사, 별건 수사 밥 먹듯이 해치운 게 바로 자기들 윤석열 검찰이에요.
네.
수사 기소 분리 들어봤죠?
들어봤습니다.
왜 해야 하느냐?
잘 모릅니다.
어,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예.
잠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내가 저 사람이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네.
그래서 압수수색 몇십 번 했어.
네.
몇백 번 하고 가족 주변 탈탈 털었어. 확신을 하고. 그래서 막 언론 기사도 몇백 개 냈어. 근데 아무리 수사를 해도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야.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기소를 하지 말아야 돼요.
음.
아무것도 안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아무리 의욕적으로 수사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누군가를 기소할 이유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수사를 한 사람한테 기소권도 있어. 그러면 이제 와서 내가 헛짚었어? 내 판단이 틀렸어? 라고 말하는 게 쉽겠어요? 아니면 어차피 기소는 내 권한이니까 그냥 기소해버리는 게 쉽겠어요?
아, 쉬운 건 후자인데 그래도 하면 안 되는.
그렇죠? 하면 안 되지.
네.
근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게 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미 서구에서는 프랑스 혁명 때 수사권 기소권은 위험하다 같이 두면 그 이후로 분리를 했어요.
음.
게다가 기소권이 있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처음부터 유죄다라고 정해놓고 수사를 거기에 거꾸로 맞춰서 해버리면 꼼짝 못하고 재판을 맡겼죠. 이재명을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리나라도 칠십 년 전에 형사소송법 만들 때 수사 기소 분리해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네.
우리 선배들이. 근데 왜 검찰한테 둘 다를 줬느냐 아십니까?
네. 아, 모릅니다.
모를 수 있어요.
네.
모를 수 있어. 평상시에 이거 관심 가지고 사는 사람이 많이 아니, 많지 않으니까. 그때는 이제 일제에서 해방된 직후란 말이에요.
네.
일제 때 부역했던 친일파들이 경찰에 가득했어요.
음.
그런 경찰에게 수사권을 주는 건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한 겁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분리해야 하지만 일시적으로 그 친일파들이 정리될 때까지 수사 기소를 다 검찰한테 주자.
음.
일시적으로. 그래서 일시적으로 줬는데 둘 다 가지니까 힘이 막강하잖아요.
아.
힘이 막강하니까 그걸 안 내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자기 건 줄 알고.
뺏기도 어렵겠네요. 음.
뺏기가 어려워서 칠십 년을 못 뺏은 거예요. 자, 이거는 수사 기소 분리가 너무 당연해서 전 세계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전직 동부지검장이라는 양반이 수사 기소 분리하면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있죠, 그잖아요.
네.
저런 거는 보도해주면 안 됩니다.
음.
택도 없는 소리이기 때문에.